에이, 하지마. 아이씨. 에이, 미쳤나 이게. 가만있어. 왜 그래 너. 가만있어. 야, 백공. 이 새끼 미쳤나 이씨. 가만있어. 이게 미쳤나 이씨. 강혜선 누나, 이게 배터리가 없어갖고 액션캠 지금 배터리 충전합니다. 할 건 하고 가야지. 다 퍼졌네 또. 아, 미치겠다 진짜 구독자님들. 액션캠 배터리 뒤에 충전백 꼽아갖고 충전하고 있습니다. 일단 잠깐만. 아, 두 개 가면 두 개. 두 개. 좀 퍼졌네 또. 아, 미치겠다. 이상하네. 컴퓨터 책상에 하루 종일 액션캠 저거 배터리 충전했는데 왜 충전이 안 됐대? 가볼게요 구독자님. 이거 먹방 가자고 했기 때문에 함흥냉면 두 개. 최송아 누나 보내준 거 단무지. 죄송합니다. 배터리가 없어갖고 종료당했는데 니방 할게 니방. 백고민이 이 진돌림 안녕하세요. 손소민이 가볼게요. 밥상이 없어요. 밥상이 그 인터넷 5만원짜리로 주문 하나 했는데 잠깐만요. 배송 중이에요. 가볼게요. 먹방아, 그 내년 4월이면 이거 어금니 3개 임플란트 끝나기 때문에 그 임플란트 끝나면 제대로 먹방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어금니가 3개 없기 때문에 잘 못 씹어요. 아, 김영민님 니아이 척입니다.
젓가락이 이게 오와열이 안 맞아. 아, 됐네. 안 찝혀 그래갖고. 제인이 고맙습니다. 면을 좋아해요, 제가. 제리야! 가만히 있어! 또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? 제리야! 아우, 제리 때문에. 누구야? 또 누구한테 저렇게 꽥꽥대는 거야? 제리야! 가만히 있어! 야이씨! 너 처음 안는다, 넬라한테. 넬라한테 가서 넬라가 피하는데, 넬라한테 얼굴 갖다 디밀고, 야, 나 진짜 미치겠다, 저. <laughs> 야, 너 넬라한테 두드려 맞는다. 가만히 있어라, 제발. 아우, 제리야. 딸한테 또 쳐 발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. 아, 꽃님 안녕하세요. 아, 천천히 드세요. 체하시겠어요. 오브열님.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불나방 누나 미안해요. 아, 용민이 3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, 용민이. 그 냉면집에 가면 이 냉면에 뭐가 들어있잖아요. 길쭉하게 생긴 거. 그 무인가? 그거랑 좀 씹어 먹어야 맛있는데 이건 면밖에 없잖아요. 그래갖고 이 단무지에 씹어 먹어야 돼요.
아, 제인이 고맙습니다. 빠방님 몇 번 치어와 상관없이 항상 좋았어요. 그 냉면집 가면 안에 뭐가 막 들어있더라고. 야채 그 이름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. 이게 면만 먹는 것보다. 서인님 안녕하세요. 밥을 먹든 면을 먹든 굶으면 안 되고 하루 한 끼 먹어야 돼. 용민이 무조건. 두 끼 먹으면 감당 안 돼. 서인이 두 끼 먹으면 있잖아. <laughs> 잠깐만. 팬티 있잖아, 팬티. 팬티 찢어져. <laughs> 힘이 넘쳐. 두 끼 먹으면 큰일 나. 한 끼 먹고 약간 머리에 빈혈기가 살짝 돌아야 돼. 팬티가 오래가. 아, 여자 생겨가지고 나 두 끼, 세 끼 먹이잖아. 일주일 만에 팬티 그 새거 사야 돼. 다 찢어져. 아, 거짓말 아니고 진짜야. 내 세 끼 먹어본 적 있어. 예전에.
걸어다니지를 못해. 길에서 사람들이 거기만 쳐다봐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진짜야. 나 그 자율신경이라고 해야 되나? 나의 의사와는 그 정반대로 아무 생각도 안 하는데 걸어다니지 못해. 두 끼 먹으면 큰일 나나, 구독자님들. 한 끼 먹고 약간 빈혈이 있는 게 일상생활 할 때 좋아. 아침에 일어나고 뭐 이제 청소하려고 그러면 간혹, 아니 간혹이 아니고 매일 살짝 그 머리에 빈혈 돌거든. 이 상태가 딱 좋아, 구독자님들. 서군이 흠. 아, 의심하지 마. 진짜야. 전철 타고 다닐 때 두 정거장 그 뒤에 가서 내리고 그랬어. 일어서지를 못하잖아. 아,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한 끼 해결했습니다, 구독자님들. 가볼게요, 저는 이제. 배부르니까. 쉬어야지, 이제. 개들도 다 배부르게 다 먹었고, 10마리. 저도 이제 해결했잖아. 딱 침대에 누워갖고 이제 뭐 하냐면 유튜브 개 채널 말고 뭐 영화 채널하고 뭐 이런 거 좀 들여다보다가 자면 돼요, 이제 구독자님들. 간식 없어. 아, 복숭아 한 개 있어. 텐둥이짱님이 그 복숭아 한 판 후원해준 거 다 먹었고 냉장고에 한 개 남아있어요. 그거 참으로 먹자. 내 기억에 복숭아 한 개 있을 거야. 아, 좀 쭈글쭈글하네. 오래돼갖고. 좀 후원해준 지 좀 됐거든.
텐두기차님 이거 후원한 지 이거 한 2주 넘었죠? 아, 이렇게 됐네요. 쪼글쪼글하게. 이거 참으로 먹고 끝내는 걸로. 시들었어. 잘 깎이지도 않네. 한 개 남았는 줄 알았는데 두 개 남았다. 그 한 박스에 그 몇 개 들어있었지? 그게? 이거 딱 먹고 끝내는 걸로. 참고고. 참고고 가자. 참고고. 참고고. 뭐지 이거? 아, 불라와 누나 2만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매니저 누나 2만원. 아저씨군이 안녕하세요. 배터리 없어서 방전돼갖고 실방 다 시켰습니다. 먹방 영상으로. 안진희님 안녕하세요. 복숭아 색깔이 왜 이상하냐면 오래돼서 그래. 딸기님 오래돼서 시들었어. 그러려니 하세요 그냥. <laughs> 복숭아 얼은 것 같아. 그러니 하세요. 아이씨군이. 저는 알러지 같은 거 성이 전혀 없습니다.
옛날에 군대 생활할 때 20대 때 새 들어 살았는데 그 주인집하고 같이 살았어요. 단독주택에 이렇게 주인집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저 방 있죠? 저 방 하나 주고 세 받았습니다. 할아버지 할머니 사는데. 그러니까 술 먹고 술 취해갖고 먹을 거 내가 거기서 밥을 안 해 먹었어. 잠만 잤어. 군바리 때. 군대 가서 뭐 밥 먹으니까 내가 잠만 자는 그 집을 얻었어. 그러니까 건너방 하나 주더라고. 그 노부부가. 술 먹고 들어왔는데 술 취해갖고 냉장고 뭐 그 할머니 할아버지 냉장고문 열고 보리차인 줄 알고 그 한 통을 다 먹었어. 옷다리물. 옷. 알레르기 있는 사람 옷 먹으면 옷 다 올라버리고 이 식도하고 내장증에 옷 오르면 죽을 수도 있어요. 딱 아침에 먹었는데 좀 얼굴이 화끈화끈하더라고. 왜 이러지? 이러고 이제 출근하고 이제 오니까 할머니가 총각 이러더래. 예? 이러니까 여기 있는 거 오물 먹었어요? 이러길래 그 보리차 제가 다 먹었어요. <laughs> 멀쩡해. 옷 엑기스가 한 통을 다 먹어도 알레르기 자체가 없어. 생긴 거 봐보세요. 알레르기 이게 있게 생겼습니까 제가? <laughs> 아이 미치겠다. 옷 위험한데 그 한 통 내가 다 먹었다니까. 항대님 안녕하세요. 미인 들었다 미인. 그 한 통 다 먹으니까 그 다음날 출근하는데 이게 얼굴이 그 사우나 들어갔을 때 그 달아오르듯이 화끈화끈 하더라고. 근데 하루 지나니까 멀쩡해지더라고 구독자님들. 나 음식 알레르기 이런 거 전혀 없어. 귀요미 누나가 항대님 얼굴 이쁜 얼굴이라고 그랬어. 자신감을 가져. 이쁜 얼굴이래. 귀요미 누나가. 야 근데 옆모습은 RC 군님도 이뻐. 그 본인 프사 맞아요? 옆모습은 RC 군님도 이뻐. 정면은 못 봐서 모르겠지만. 누굴 직접 봐? 직접 못 봤지? 나는 그 항디님하고 RC 군님을 내가 어떻게 직접 봐? 강 그래요? 이쁜 것 같으네요?
못생긴 얼굴 아닌데? 턱도 갸름하고. 내숭을 떨어. 안 이쁘다고 또. 턱선도 갸름하고 이쁘게 생겼구만 뭐. 정면으로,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이쁜데 정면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나? 신동엽처럼? 이렇게? <laughs> 어? 정면 보면 신동엽 씨가 이게 눈이 좀 몰려 있잖아. 혹시 이렇게 돼 있으세요? 알씨군이? <clears throat> 가야겠다 이제. <clears throat> 잘 먹었습니다, 구독자님들. 백곰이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인사하는 걸로. <clears throat> 먹방이기 때문에 뭐 짧게 하고 뭐 개들 영상 끝났으니까. 백곰이 금자 불 꺼주고 자게. 실방 맞출게요, 구독자님들. 그 후원해주신 구독자님들, 그 아까 그 진돗개 실방까지 포함해서 불나방 누나, 김용민님, 남다나 누나 이렇게 세 분 후원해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편히 쉬세요. 아, 무학도사님 안녕하세요. 인사드릴게요. 항대님, 송소민이, 불나방 누나 수고하셨습니다. 가을듣꽃 1230 누나, 제이님, 무학도사님, RC9님, 이진돌님, 김용민님, 효리 기업직님, 안진희님, 항디님, 꽃님, 송소미님, 넬라핑 누나지? 넬라핑 누나. 편히 쉬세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